모르는 준엄한 명령이다. 태극기 높이 받들고 대한민국 내가 지킨다. 후대가 기억하리라 너희의 국시. 나가자 싸우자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 반만년 굽이쳐내린 팔천만의 민족 도전과 승리 위대한 한민족 기상이다.
네, 여러분, 금배지만 달았지 하나같이 비겁하고 야비한 정치 몰입애들이었습니다. 불의에 눈 감지 않은 감사한 우리 공화당의 공동대표님이십니다. 홍문종 대표님, 큰 박수로 맞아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이 년 전에 태극기를 들고 여러분들이 대한애국당을 만들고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잡고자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쳐다보면서 가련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불쌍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여러분을 보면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과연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잡기는커녕 자기들이 대한민국 땅에서 숨쉬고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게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의 뜻을 알고 충정을 이해하는 사람들도 여러분들이 과연 오늘 이 시간 이 시점, 이 시점까지 여러분들이 올 수 있을까 생각했던 게 사실이에요. 여러분 위대하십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오늘 광화문 땅에서 여기는 우리 땅, 보수 우파의 땅, 우리 공화당의 땅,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땅이라고 지금 명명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어요. 다 왔습니다. 이제 청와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젖먹는 힘을 다 합쳐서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목숨 걸고 마지막 구부능선을 돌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국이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놈은 금방 감옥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가서라도 이놈은 깜빵 보내야 대한민국 정의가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이놈은 대한민국 법무장관이 아니라 법무부에서 관리하는 깜빵에 가셔야 되는 분이에요. 조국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문재인 문제예요. 어떻게 이 년 만에 나라를 이렇게 개판 만들 수 있습니까? 어떻게 위대한 대한민국을 이 년 만에 세계 왕따 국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경제를 바닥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김정은이한테 놀림감이 돼서 김정희가 대포를 쏘건 장사포를 쏘건 미사일을 쏘건 꼼짝 못하고 빌빌하는 온갖 욕을 다 들어먹는 이런 대통령이 한국에 존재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아까 어느 분이 저한테 말씀하셔요. 고려연방제가 뭔지 모르는 분들이 많다. 뭔지 꼭 설명을 해달라. 여러분 잘 모르세요? 대한민국을 빨갱이 국가 만들겠다, 이게 고려연방제입니다. 지금 그 일을 착착 진행해 오고 있는 거예요. 한미동맹 깨버리고 무슨 한일, 한일, 한미일 공조 깨버리고 결국은 북한하고 뭐 어쩌고 하고 중국하고 뭐 어쩌고 하고 소련하고 뭐 어쩌고 해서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게 고려연방제예요. 그것을 문재인이가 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것을 자기가 이제 다 완성했다. 여러분만 없었으면 벌써 대한민국은 김정은이 손에 넘어갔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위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광화문 광장을 지켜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 심장부에 여러분의 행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 왔어요, 이제. 이제는 우리가 숨통을 따는 일만 남았어요. 이제는 좌파, 종북, 주사파, 피엘, 엘엔 뭐 할 거 없이 대한민국의 모든 좌파들, 빨갱이들은 여러분들의 힘으로 몰아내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연설할 때마다 그런 얘기 하죠. 세계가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시장경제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런 좌파 정권을 끌어내리고 대한민국을 정상 궤도에 세계사에 세계를 이끌어가는 나라로 진입하는 그 위대한 대한민국을 여러분 손으로 만들 수 있을까 지켜보고 있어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주사파 애들한테 좌파 빨갱이 애들한테 밑에서 사는 것도 속상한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김정은이 밑에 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거 우리 조상들이 그 밑에서 우리 후대들이 그 밑에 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실제 현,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거를 쟤네들이 문재인 일당들이 그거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저 사람들이 실제로 그럴 리가 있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이 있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정신 빠진 소, 짓, 짓거리를 할 수가 있나. 여러분, 정신 빠진 짓거리 하고 있는 겁니다. 나라를 말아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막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끌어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태극기 혁명군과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을 새롭게 건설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박근혜 대통령님 말씀드렸죠. 대통령님께서 담담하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걱정하세요. 비 오는데 대법원 앞에서 여러분 시위하다가 혹시 다치진 않을까, 여러분들 건강 악화되진 않을까, 오히려 여러분을 걱정하고 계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어제 대법원 판결 때문에 대한민국 혁명군 제일 사령관으로 대한민국 역사가 존재하는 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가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한 그것을 지키는 혁명사령관으로 영원히 남는 기념식을 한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의 혁명군 리더, 그리고 지금 옥중에서도 담담하게 그리고 자신있게 좌파 정권과 싸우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우리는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립시다. 여러분, 위대한 태극기의 승리를 외칩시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한미동맹을 통한 세계 역사에 주름잡는 대한민국으로 진입했더라. 역사 앞에 다시 한번 보고하는 위대한 날을, 대한민국 회복하는 날, 새로운 광복의 날을 여러분 힘으로 만듭시다. 여러분.
이 주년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위대하십니다. 그러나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승리의 그 순간까지 전진, 전진, 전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